이거 너무 예쁘죠? 제가 청바지를 고를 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이것도 너무 예쁘죠?
그만 시계 팔아보세요.
이게 이제 디자인이 똑 떨어지니까 어디에도 사실은 이게 착용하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뭘 배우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카메라 테스트가 있는지 몰랐죠. 난 너무 깜짝 놀랐었어요. 당황스러웠죠. 정말 그걸 통해서 떨어지고 붙고 이런 것도 몰랐었어요. 지금 되게 부끄럽죠. 뭔 자신감으로 그렇게 했나 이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해요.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스티커 롤러는요, 대 길이 조절이 돼요. 이 대가 길이 조절이 되기 때문에 길쭉하게 조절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문지르고 다니면 정말 내가 뭐 가까이서 보지 않더라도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나는 지금도 말을 이어가는 게 어려워요, 사실은. 즉석 PT 이런 게 어렵죠. 사실 앞에 나가면 더더욱 그렇고 뭔가 머리가 하얘지고 표현력이라는 것을 그 수업할 때도 나는 정말 사실 감이 안 왔었어요. 뭔가 나는 딱 경직되어 있고 내가 뭐 하면 얼마나 하겠어 약간 이런 생각도 되게 많이 하고.
아버님, 어머님, 그리고 고객님, 관절 건강에서요, LG 코드제로 들여놓으세요. 자, 이 LG 코드제로가 정말 좋은 게 뭐냐면요. 정말 한국인 체형에 맞게 디자인된 것뿐만 아니라 뭐 2.5kg 가벼운 무게감도 있죠. 그런데 더 중요한 거는 밀리는 느낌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았던 거는 뭐냐면 이게 코드제로잖아요. 코드가 없어요. 허리를 구부릴 일이 없습니다. 우리 어깨, 무릎, 허리까지 건강을 생각하는 효자 청소기 LG 코드제로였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
이원석 그 쇼호스트 아카데미는 심리치료사 같다. 실력이나 이런 것들도 사실은 늘었죠. 나는 그런 것도 그런데 그 심리적인 게 되게 많이 나한테 좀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내가 경직되어 있는 게 나의 큰 문제점이었던 것 같았는데 그런 것들이 좀 진짜 PT를 많이 이제 해보고 그다음에 우리 동기들도 이제 계속 보고 강사님들이 이제 계속 보고 따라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 게 나도 모르게 어느 순간에는 그 경직된 그런 게 좀 풀고 마음이 좀 이게 놓아졌다 그래야 되나? 그러면서 좀 괜찮아졌던 것 같아요. 좀 내려놓으니까 약간 그런 것들이 마음이 좀 편안해졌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뭔가 이것도 할 수 있고 내가 다른 것도 요만큼은 좀 더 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좀 들면서 자신감도 좀 더 붙고 심리적으로 많이 좀 치료를 받은 느낌. 진짜 그게 좀 많이 바뀌었어요. 마음가짐이라든지 내가 어떤 뭔가를 바라보는 태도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지원자 이서현입니다. 어디서든 어떤 제품이든 잘 어우러지는 쇼호스트가 되겠습니다. 면접관님! <laughs> 잠시만요. 지금 입고 계신 그 옷, 스타일 지수 높여드릴게요. 우리 정말 바쁘잖아요. 특히 아침에 어떤 스타일이든지 다 잘 어울리니까 오늘 어디 가나 봐 <laughs> 라는 소리 들으실 거예요. 지금 선택하세요. 감사합니다. 지원자 이서현입니다.
서현 씨가 이제 수료하려면 아직 한 달 정도가 남았습니다. 학원에서 공부한 지 약 이제 3개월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이 친구만 나가면 사람들이 막 다들 막 눈이 휘둥그레서 와, 저 사람 뭐야 막 이런 생각을 하더라고요. 이런 강약이라던가 끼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한번 얘기하면 금방금방 알아들으면서 잘 따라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너무나도 좋았던 것 같아요. 목소리가 굉장히 많이 두꺼워졌고 처음에 봤었을 때 발성은 처음부터 나쁘지 않았고 발성이 있는 사람이 얘기하면 말이 사실 같은데 발성이 없는 사람이 얘기하면 가짜가 됩니다. 즉 발성의 중요성은 곧 그 사람의 신뢰성이다. 일주일에 한 번씩 방송을 하게 됐다는 얘기를 들어서 너무 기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는 학원 다니면서 경력 쌓는 게 가장 기본인 것 같습니다. 한 번만 기회를 받아도 계속 옆에서 콜이 들어오는 게 지금 시국인 것 같아요. 아직 졸업을 하지 못했지만 너무나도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서현 축하합니다. 파이팅!